안녕?
아, 새콤.
갔다 왔어.
나 진짜 잘해.
내기 한번 해야겠네.
내기합시다.
흑등 사수였어요. 내가 이거 뽑아줄게. 300점으로 뽑아줄게 이거. 나?
빨간, 빨간. 아쉽군요.
아, 야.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laughs> 복싱 선수 출신이라서 눈싸움이 중요하기 때문에
먼저 눈을 마주봐.
일단 좀 숨을 쉬고 예비군 4년차로서 기본 점수 810점 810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이씨. 야!
강선미 910점. 정혁 10점. 그 전에 했던 거 240점. 910점 여기.
양 뛰니까
인형 선물해줄게. 제가 선물해준 양. 패배를 인정하십니까?
아니요, 이거 인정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여기 연사가 나오더라고요.
아, 네네.
아니야. 아니야, 인정할 수 없어.
너 운전 잘해?
조심해. 아, 일종 보통이야. 굉장히 무서운 사람이야. 야, 죽여줄게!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나와 있습니다. 8위! 무려 8명 중에서 8위! 사경은 못하지만 다크나 잘 포물선을 그리면서 갈 수 있게.
들은 좀 하네.
이런 느낌이야.
오! 와!
재밌었지? 밥 먹어야지. 배고프지?
나
한식을 또 내가 기가 막히게 잘하는 데가 있어가지고.
데이트하다가 전 여자친구 만나면 어떡해?
만났다! 이 약간의 눈빛으로 얘기하고 그냥 가는? 좋게 끝난 이별은 거의 없어. 이별은 혼자 하는 거고 남남이야 우리는. 향미.
향미. 어릴 때 꿈은 뭐였어?
원래는 개그맨도 해보고 싶었고 샵마스터나 이런 거 하면서 패션 쪽에서 좀 일을 해가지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
모델 중엔 누구랑 제일 친해?
정재상, 승준이, 인혁이라고 있는데 인혁이라는 애가 지금 해외 가서 활동하고 있는데
보고 싶은 인혁이에게 한마디.
인혁아, 입에 맞지 않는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서 고생하겠지. 나는 지금 김치찌개를 먹으러 왔어. 잘 지내고 한국에 오면은 같이 향미 먹으러 오자. 빠르면은 광주? 주.
왕.
대박이지?
와, 이게 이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밥도 먹고 했으니까 배부르잖아. 들어갔으면 또 나가야 된다고. 이번에는 입을 털어야 돼. 노래 한번 부르자. 요즘에 또 코인 노래방이 많이 좋아졌더라고.
노래 잘해?
나는 노래는 잘 못하고 랩은 내가 좋아하니까. 난 그저 등에 있었지. 뜨거운 10분이 지나고서 나면 때가 불고 나 부르던 아빠의 손짓. 강의 상어가 날 거나 믿었지. Yeah. 너 상어가 있는 걸 믿니? 난 상어가 있다고 믿었단다. Yeah. 비 오는 날 따스한 밥을 먹고 배를 꺼트리기 위한 나의 노래요. 그런 의미가 있죠. 그대 슬픈 얘기들 모두 그대여 꿈을 꾸겠단 말이에요. 한국 노래 잘 못해. 쪽팔려.
Boys, you have a choice. You made it now. 이렇게 진지한 노래는 잘 못해 내가. <laughs> 부끄러워가지고. 마지막은 다시 나로 다시 돌아와서 어서 와 푸른새는 처음이지 않 snapping 1억짜리 SV white skin bang 가 가 가 go yo wow wow wow.
오늘 어땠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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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놀아서 우리 또 이렇게 좋은 선물 또 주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
<laughs> 잊지 마, 잊지 마.
잊지 않을게.
910점, 너 10점.
한 90번을 더 쏴야지만 얻을 수 있는 이 인형, 소중한 인형 내가 잘 간직할게. 나 오늘 너무 재밌었고 너무 고마웠어.
그래.
다음에 내가 이거 뽑아줄게. 아, 제가 아, 그래요?
그냥 이렇게 쭉 선물해.
10점이 뭐야? 아, 진짜 잘 쏜다 근데. 나중에 나 때문에 또 사람 많아져. 아, 부끄러워요. 사실 이렇게 영상 키고 와 노래 부르는 것도.